속보입니다. 드디어 문재인 정권의 블랙리스트 실체와 그 이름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체크리스트입니다. <laughs> 아, 왜 웃으세요? 난 심각하게 얘기하는데. 아, 실제입니다. 어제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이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음,
드디어 그동안 모른다, 모른다, 그런 거 없다.
음, 음,
우리 뭐 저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부에는 뭐 민간인 사찰이나 이런 등등의 것에 디엔에이는 없다라고 얘기했던 김의겸 대변인. 어제는 아, 정상적 업무고요.
음,
그게 정확한 체크리스트입니다.
음. 체크리스트를 인사수석실에 보고했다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들었던 농담이 하나 생각이 나요. 어느 주지스님이 이제 술 취해서 불카하게 하는데 그 신도를 절에, 아니 불교 신도들 모욕할 생각은 아닙니다.
전혀 아니죠.
예, 그래서 이제 옛날 얘기니까.
네.
네, 신도가 지나가다 스님 얼굴이 얼굴 부글부글 스님 혹시 술 드셨습니까? 그랬더니 아이 사람아, 그 하도 뭐 육고기 안주가 좋은 게서 내가 한잔 했네.
네.
이렇게 깜짝 놀라. 아니 스님이 또 고기도 드십니까? 아니 우리 장모가 하도 뭐 맛있게 해줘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민정수석실에서 저 감찰을 하고 표적, 표적 사정을 해서 쫓아냈다라는 그 김태우 수사관의 그 발언이 증언이죠.
네. 수사관. 야, 양심 고백입니다.
양심, 양심 선언이 서울지검 동부지검에 의해서 지금 확인이 돼가고 있는 거죠.
공익 고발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확인돼가고 있고, 어제도 잠깐 소환해드렸습니다만
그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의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도 했고 출국 금지 시켰고, 그리고 그, 그 환경부 산하 기관들에 대해서 그 압박을 가했고 표적을 정해서 뭐 이제 업무 추진비까지 뒤지고 사표 낼 때까지 했다라는 그거를 포렌식 기법으로 확보를 했다고 그러는데, 이런 보도가 나오니까 청와대에서 갑자기 그거는 블랙리스트 아니고 체크리스트고 그거는 인사수석실에서 했다.
출국 금지까지 했죠. 네. 네.
그러면 두 개를 합치면 인사수석실과 민정수석실이 합동으로 블랙리스트를 정하고 이걸 쫓아내기 위해서 합동작전을 했다. 이렇게 그러면 정리하면 되겠네요.
아니, 이제 거기 합동작전이 하나가 더 껴야죠.
음, 음,
우리 김연광 실장 청와대 계셔봐서 알겠습니다만은 청와대 인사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인사위원회 위원장은 비서실장이고요.
음,
당연직 인사위원이 인사수석과 민정수석입니다. 즉 당시로 따지면은 임종석 비서실장, 조국 민정수석, 그리고 조현옥 인사수석, 이 삼 인이 김태우 수사관의 양심선언에 따라 따르면은 삼백삼십 개 공공기관, 거기에 보면 이사장, 감사, 거기다 무슨 무슨 이사, 본부장 하면 보통 네 개 내지 다섯 개입니다.
음, 음, 음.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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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 천오백 개가 되죠.
그럼 김의겸 대변인이 저 민정수석실에서 뭐 한 걸로 하고 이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김태우의 그 고백으로 여기는 인사수석이 실이 공식적으로 개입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공식자, 공식 업무니까 공식적으로 개입을 했고 그 인사를 관할하고 있는 인사위원장인 임종석까지 같이 했다라는 거를 고백을 했네요.
공식 업무니까. 그러니까 어제 그런 거 아니에요.
스님, 스님 술도 하시고 고기도 하시고 <laughs>
아, 이, 아, 이 사람, 아, 아, 이 사람, 이 사람아, 내가 장모님이 좋은 육고기 안주를 마련해 주어서 내가 좀 한잔했네.
한잔했네. 종합하니까.
이게 김의겸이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딱 김의겸 씨, 예전에 저도 뭐, 그 김의겸 저 대변인이 기자 시절에 만나고 했습니다만은, 김의겸 대변인 그 기자 때는 안 그러더니 청와대 들어가더니 꽁이 되셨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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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꽁 보면은, 꽁이 쫓기면요, 급하면 머리만 탁 박고 숲에 박아놓고 온몸은 다 드러내는 것이 꽁입니다.
음, 음.
꽁, 그래서 우리 꽁대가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인사수석실에서 체크를 해서 그 명단의 어느 어느 정도 이제 현황을 파악해 주면은 민정수석실에서 김태우 같은 사람들이 뭐 저, 저, 저 감찰 급박, 겁박을 하고 쫓아내고 자리 비면은 저 이제 거기다 이제 낙하산 내려보내고 임종석 시장이 내려 주도해서 내려보내고.
네. 겁, 겁박을 하고, 음. 임종석이가 실장이 주도하에 낙하산 내려보내고, 그리고 그, 그, 그 모든 것을 과연 문재인 대통령은 몰랐을까?
음. 그 김은경,
문재인은 몰랐을까? 모를 수가 없겠죠. 자, 아, 몰랐어.
아, 지금은 우리가 단정할 수 없는 거죠. 근데 하여튼 그 김은경 장관이 지난번 국회에 나와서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런데 제가, 예,
그 산하기관의 그 인사는 사실 제 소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전적으로 이 체크리스트는 관리했고 그 체크리스트에서 파악된 사람들에 대해서 액션 플랜을 만들어가지고 쫓아내고 낙하산 떨어뜨리고 이걸 청와대가 했다.
자리 만들어서 낙하산 끼, 네.
뭐 그 정리 다 끝났네요.
자, 그래도 그런데, 자, 보세요.
음,
자, 현 정부, 현 문재인 정권에서는 박근혜, 김기춘, 조윤선, 문체부 블랙리스트 갖고 개잡듯 잡지 않았습니까?
음, 음.
자, 그에 비해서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의 문재인 정권판 블랙리스트, 체크리스트 더 잔인하지 않습니까?
아니, 잔인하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조윤선 문화관광부 장관은 자기는 그거 있는지 몰랐다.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도 들은 바가 없다라고 그렇게 눈물, 눈물로 정말 항변을 했는데 당신은 그거 모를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감옥살이 시킨 거 아닙니까?
갑자기 여기서 옛날 얘기 생각나네요.
음, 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악비하고 진회 이야기. 그, 아니, 그, 그랬잖아요.
아니, 또 여기서 또 악비와 진회가 또 나오네.
악비가 억울하게 당할 때 진회라는 천하의 간신이 옆에 악비를 갖다 옹호하는 장군들이 악비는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어, 음,
그랬더니 진회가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음, 음,
악필은 그럴 수도 있었을 것이다라는 명목으로 목을 자릅니다.
음.
아까 조금 전에 조윤선 장관 이야기하니까 당신은 그건 모를 수가 없었던 거 아닌가라고 목을 잘랐는데, 자 그렇다면은 자 보세요. 김은경 장관은 그 인사 자기 권한 밖의 일이고 청와대에서 지금 현재 점점점 실체를 드러내고 있는 모습은 조국, 조현옥, 임종석, 그리고 임종석과 조국과 조현옥이 알아서 다 했다면 문 대통령 몰랐다면 문 대통령 핫바집니까?
음. 음. 근데 체크리스트라는 변명은 참 귀여워요, 그죠? 우리는 그 산하기관들의 그 사람들이 임기가 어디까지인지를 알아보고 왜 알아보는, 왜 알아보요, 왜?
근데 알아보고 나왔잖아. 거기 왜 타깃이라는 표현을 왜 써요? <laughs> 그 장관은 타겟. 그 다음에 왜 그걸 왜 써요? 이 사람이 거부할 때는 무기한 감사.
음, 무기한 감사. 업무 추진비, 업무 추진비 뒤지고.
그거 왜 써요? 업무 추진비. 자, 김의겸 대변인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자꾸만 이렇게 저렇게 하지만은 김의겸 대변인, 그리고 김의겸 대변인 뒤에 있는 조국 수석이라든가 또 누구누구 등등은 손으로 한 바, 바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것 같지만 손바닥 두 개밖에 없습니다.
티끌 같은 뭐, 뭐 사실만 하나 나오면 그거 뻥튀기 해가지고 국정농단으로 몰아갔던 사람들이 참 변명은 귀엽고 참 참신하네요. 참 좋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참신한 그 변명과 또 동부지검 수사에서 나오는 어머, 엄혹한 현실과 어떤 차이가 나는지 계속 저희가 지켜보면서 속보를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속보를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검찰이 점점 바로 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용기 있는 검, 대한민국 검찰의 용기 있는 자세 부탁드립니다. 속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